솔직히 걔는 그냥 편한 남사친이었어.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였고 성격도 털털해서 진짜 가족 같은 느낌? 어릴 때부터 하도 오래부터 다녀서 집도 서로 오가고 부모님끼리도 다 아는 사이였거든. 그러다 보니 진짜 편했어. 밤늦게 전화해도 부담 없고 힘든 일 있으면 제일 먼저 연락할 수 있는 사람이었지. 근데 걔는 은근히 나를 잘 챙겼어. 내가 감기 걸리면 다음날 꼭 약 사다 주고 시험 망치면
괜찮아. 다음에 잘 보면 돼.
하면서 위로도 해주고 솔직히 그냥 친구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어. 그러다 사람들이 자꾸 우리 보고 이런 말 하더라고.
너네 사귀지?
그때마다 우리는 똑같은 반응이었어. 뭔 소리야, 우리가 왜 사귀냐? 그럴 때마다 걔는 그냥 웃기만 했어. 나는 정말 아무 생각 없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뭔가 좀 이상했던 것 같아. 근데 돌이켜보면 좀 수상한 순간들이 있었어. 내가 중학교 때 어떤 애를 짝사랑한 적이 있었거든. 걔랑 잘해보려고 진짜 용기 내서 고백했다가 거절당했어. 그날 집에 가는 길에 너무 울적해서 남사친한테 톡했어. 나 고백했다가 차였어. 너무 창피해. 그랬더니 걔가 바로 전화 오더라.
야, 어디야? 내가 갈게.
나는 괜찮아 했는데 걔가 그냥 끊더니 진짜 10분도 안 돼서 우리 집 앞에 서 있는 거야. 그때 내가 울면서 나 너무 창피해, 왜 고백했을까? 이러고 있었는데 걔가 한숨 쉬면서 그러더라.
바보냐? 걔가 너 같은 애를 찾는 게 말이 돼?
그 말 듣고 순간 멍해졌어. 그런가? 하면서 좀 위로가 되긴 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친구로서 나를 위로해준 거라고 생각했어. 근데 걔가 내 손에 초콜릿 하나 쥐어주면서 그러더라.
먹고 힘내. 넌 원래 멋있는 애야.
그때 살짝 가슴이 두근거렸는데 그냥 내가 감정이 예민해서 그런 거라고 넘겼어. 근데 진짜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어.